본문으로. 예. 오늘 말씀 제목은 예, 사가랴의 노래입니다. 사가랴의 노래. 오늘 보면은 이제 오십칠 절부터 보면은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름을 이제 뭘로 지을 것이냐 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어, 이름을 어, 어머니가 이제 아버지는 말씀을 못하죠 지금. 예, 그래서 어머니가 이름을 요한이라라고 이름을 말했습니다. 요한이라고 지어야 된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면은 어, 이 친족 중에서 이, 이 이름으로 이름한 사람이 없다. 무슨 말이죠? 친척의 이름을 따라서 짓는 거예요. 자꾸 내려가면서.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자식이 자기의 일을 대신해서 계속 이제 생명을 이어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자기의 존재잖아요. 히브리어에서는. 그러니까 그 이름이 계속해서 내려가는 거죠. 그런데 우리 친족 중에서는 요한이라는 이름이 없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아버지가 몸짓으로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라고 썼습니다. 네, 퀴즈입니다. 어, 가브리엘 천사는 누구에게 나타나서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으라고 했습니까? 엘리사벳입니까? 어머니입니까? 아버지입니까? 네. 예, 아버지, 엄마, 뭐 다 나옵니다. 예, 사가려, 사가려, 사가랴. 예. <laughs> 뭘 사서 가요? <laughs> 예, 김상현 지사님까지. 예, 아버지죠. 아버지 사가랴에게 나타났죠. 예, 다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왜 어, 아버지도 맞고 사가랴도 맞는 걸 해주셨어요? 근데 어, 지금 엄마는 그럼 어떻게 알았죠? 지금 엄마가 요한이라고 쓰라고 그랬잖아요. 요한이라고 하라 그랬잖아요. 아버지만 아는데, 그죠? 예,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 알아들은 거는 가브리엘 천사가 말한 건 아버지죠. 그런데 아버지가 알려줬겠죠. 여기 서판 같은 걸로 써서 에, 엄마한테 이름을 어, 충분히 쓸 수 있죠. 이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으라, 요한이라고 지으라고 천사가 말했다. 이렇게 에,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벳이 에, 그렇게 이름 뭐로 지을까라고 친척들이 얘기할 때 그렇게 얘기한 줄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저기 서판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여러분 그 보내신 자료 보면은 서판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냐면 나무판이 있죠. 나무판에다가 그 초 같은 밀랍 있죠. 촛물을 이렇게 쭉 붓는 거예요. 나무판에다가. 그 다음에 그 옆에 생긴 그 펜이 있죠. 이제 철필 같은 빼죽한 펜, 나무를 빼죽하게 한다든지 철을 빼죽하게 해가지고 그 밀랍 위에다가 글을 쓰면은 써지겠죠? 초에다가. 그러니까 여러분 이때는 종이가 아직 그 발명되지 않을 때라 가지고 아 정말 이렇게 종이를 대신한 거. 그래서 여기 보면 그림에 보면 이것이 일종의 책이에요. 이렇게 이런 나무판을 붙여가지고 <laughs> 거기다 글씨 쓴 거 이래가지고 아, 정말 이 글이 그 당시에 서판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양피지에다가 이렇게 쓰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이제 서판에다가 쓴다고 할 땐 이런 개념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자, 이제 드디어 이제 그러자 어, 아이를 낳고 이제 이름을 쓰고 했을 때 사가랴 입이 이제 열려졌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가랴가 아, 입을 열어서 어, 하나님을 찬양하죠. 그 노래가 육십칠 절부터 어, 계속되어지는 노래입니다. 육십칠 절부터. 그래서 그 육십칠 절을 읽어보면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그랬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그랬습니다. 자, 여기 지금 예언한다 그랬잖아요. 어, 그러면 예언하다 그러면 우리는 뭘 생각하죠? 앞, 앞에 무슨 일어날 일을 미리 얘기하다. 이걸 우리가 예언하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지금 육십팔 절부터 보면은 뭐 다 예언하는 말은 아니죠. 다 예언하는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언이다라고 생각하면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해서 말할 때 이것을 예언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잘못된 사람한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저 사람한테 가서 잘못했다라고 얘기하라. 그러면 그게 무슨 말씀이 돼요? 예언의 말씀이 되는 거죠. 또 앞으로 예수님이 언제 오시니까 너 준비해야 된다. 이것을 말하라. 내 영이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들어와서 그 말씀을 나에게 주셔서 내가 말을 하면은 이게 뭐가 되는 거죠? 이것이 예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언이라는 뜻을 아시면 아, 성경에 나올 때 아, 예언이란 아, 이런 뜻이구나. 이해가 굉장히 쉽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육십팔 절에 그래서 어, 뭘로 시작하죠? 찬송하리로다로 시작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사가랴의 그 노래는 뭐로 시작한다고요? 찬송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 찬송하리로다라고 돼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음, 그 헬라어죠. 헬라어로 되면 율로게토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율로게토스. 제가 유로게토스라고 잘못했는데 율로게스, 율로입니다. 율로, 율로게토스, 율로게토스. 율로게토스 아, 우리 어저께 율로게오 생각나시죠? 율로게오, 율로게오인데 복이 있도다라고 하는 건데 율로게오라는 뜻인데요. 어, 이 말이 어, 히브리어는 바루크입니다. 네, 그래서 축복하다라는 것이 바라크, 어저께 배웠죠? 바라크. 그래서 수동태, 수동형이 되면은 바루크 됩니다. 바루크, 바룩. 원래 바루크 하지만 발음은 원래 발음은 바룩, 바룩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혹은 송축합니다. 바룩. 자, 그 영어로는 blessed be 이렇게 표현합니다. blessed be. 그 다음에 어, 우리나라 말로는 이게 축복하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축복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축복할 수가 없죠. 왜요? 축복은 더 많이 있는 자가 없는 자에게 내려보내는 게 축복이잖아요. 그래서 에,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찾아갔을 때, 그죠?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거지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축복할 수는 없는 거예요. 어, 마찬가지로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지 우리가 하나님을 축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바라크라고 하는 그 능동태를 쓰지 않고 바룩, 바룩이라는 말씀, 바룩. 어? 아, 그래서 be blessed, blessed be 수동 형태로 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나라 말로는 뭐, 뭐라고 표현하냐면 시편에 송축, 그래서 송축하다라고 표현해요. 송축하다. 축복하다라는 말을 할 수 없어요. 하나님한테. 그래서 송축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많은 시편에. 근데 여기는 우리나라 성경에 찬송하리라고 하세요. 물론 찬송의 개념이 들어가지만 찬송하고는 좀 다르죠. Praise, 찬송, praise니까. 그래서 어, 이것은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시편의 말씀으로 우리 한글 성경으로 표현한다면 송축합니다. 뜻이고, 라틴어로는 어, 베네딕투스입니다. 베네딕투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본지 모르겠어요. 베네딕투스. 그래서 이런 베네딕투스를 어, 그 인터넷에서 쳐보면은 이 스가랴의 노래라고 나와요. 스가랴의 노래. 근데 엄밀히 말해서 스가랴의 노래는 아니고요. 왜 스가랴의 노래가 베네딕투스가 나냐면 베네딕투스는 바룩이라는 뜻입니다. 송축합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앞에 사가랴의 노래가 뭘로 시작하니까? 바룩, 찬송하리라도 시작하니까 그것이 라틴어로는 뭐라고요? 베네딕투스. 그래서 아마 이 서집사님 이거 들고 있, 들고 계시면 아마 이 노래를, 이게 굉장히 유명한 노래거든요. 우리 이제 캐토릭 쪽에서 많이 불러서 우리 잘 모르는데 베네딕투스의 굉장히 유명한 노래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어, 잘 부르는 사람들이 많이 부르고 있어요. 베네딕투스. 그리고 마리아의 노래는 뭐라 그러죠? Magnif, Magnificat라서 Magnificat. 아, 라틴어로 Magnificat. 그래서 magnify죠. 어, 광대하다, 위대하다, 크다, 하나님을 크게 선포한다. 그래서 음, 어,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할 때 그 찬양함이, 찬양하다는 뜻이 무슨 뜻이자 그랬죠? 어, 크게, 하나님을 크게 위대한 하나님을 선포한다 이런 뜻이라고 그랬어요. 그냥 praise는 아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것을 그 찬양하다 사십육 절에 찬양하다라는 그거 따서 Magnificat라고 쓴 거야. 찬양, 확대하다, 하나님을 광대하게, 광대하게 선포한다. 그래서 그래서 이 우리가 여러분이 뭐 오페라 뭐 이렇게 저기 어 찬양을 들을 때 보면은 음, Magnificat, 이거 상식적으로 이건 마리아의 노래, 하나님을 광대하다라고 하는 뜻이고, 또 Benedictus 그러면은 사가랴가 하나님을 송축한다 하는 그 앞에 짤 떼서 Benedictus. 자, 그렇게 보면은 Benedictus는 라틴어, Blessed be는 Blessed be the Lord God Almighty 그거 하죠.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그죠? 다 blessed 뭐예요? be가 들어가죠. 왜 이제 be동사 들어간지 아시겠죠? 수동태로 바꾼, 수동태로. 예. 왜 우리가 하나님을 축복할 수가 없으니까. 예, 송축합니다. 바룩 유로게토스. 송축합니다. 우리나라 말 바룩 히브리어 유로게토스 헬라어. 여러분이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지금 오 개 국어를 지금 예, 하고 있어요. 오 개 국어를 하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예. 예. 그래서 하나님, 어, 그래서 이 비동사 수동태를 쓰게 되면은 송축합니다라고 할 때 우리가 그 뜻을 잘 몰라요. 참, 송축합니다라는 뜻이 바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이것은 복의 근원이 당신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내가 인정하고 감사하고 찬양한다, 이 뜻입니다. 바룩 바룩 아따 아도나이 할레 엘로헤이누. 또 그렇게 많이 봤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당신을 송축합니다. 그러니까 송축합니다는 뜻은 이제 여러분 아시겠죠? 이걸 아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송축합니다는 뜻이 뭐냐? 아, 물어보세요. 송축합니다가 무슨 뜻이냐? 이거는 축복하다 수동태로 하나, 우리가 하나님을 축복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신 것을 내가 어떻게 한다고요? 인정하고 감사하고 어떻게 한다고요? 찬양한다. 아멘. 이 뜻이 예, 바룩 혹은 예, 라틴어로는 Benedictus, 예, 영어로는 blessed be, blessed be. 아멘. 예, 이름 여러분 이제 아, 여기 송축이라는 데 대해서 확실하게 다 이제 예, 충분하게 이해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사가랴의 노래와 아, 마리아가 부른 노래가 공통점이 있어요. 그래서 뭐냐면은 언약이 성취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약이 성취됐다. 그래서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마리아의 노래를 보면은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그랬습니다. 예.
이스라엘을 기억하셨다는 거죠. 그래, 이스라엘, 아, 아브라함과 맺은 뭐를 기억하는 거예요? 언약을 기억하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언약의 뭡니까? 제일 중요한 건 땅을 주시고 또 뭐를 주신다고요? 사람을 많게 해주시는데 이스라엘을 어떻게 구원하시죠? 메시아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결국은 구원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예, 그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세계 만방의 사람들이 메시아를, 메시아가 옴으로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어, 온 세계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다. 그것이 세계 모든 족속들이 너로 말미암아, 아브라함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뜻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의 노래는 지금 뭐를 생각하고 있어요? 언약의 성취, 아브라함의 언약의 성취가 이루어집니다 라고 하는 것을 마리아가 노래했고, 사가랴도 보면은, 사가랴도 마찬가지입니다. 칠십이 절에 보면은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그랬습니다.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은 누구의 언약이에요? 아브라함의 언약이죠. 그래서 칠십삼 절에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뭐라고요? 맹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두 가지 단어가 나오죠. 기억하셨다, 또 하나는 맹세합니다. 네, 그러면 이 두 가지 단어는 뭐를 나타냅니까? 여러분, 이 두 가지 단어 생각나는 것은 적어보세요. 기억하다, 그리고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예, 예, 오래돼가지고 며칠 안 됐지만 이제 기억이 안 나시네요. 예. 여러분, 기억하다는 사가랴의 뜻이죠. 사가랴, 하나님이 기억하시다. 예. 그 다음에 맹세라, 엘리사벳의 이름이죠. 예, 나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맹세. 그죠? 엘리사벳. 예, 우리 명선자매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대단하세요. 박수. 어, 그래서 한 분이라도 그래도 꼭 기억하신 분이 계셔서 감사해요. 그러니까 참 놀라운 거죠. 예, 기억하신다는 거죠. 예, 사가랴, 그 다음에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 그러니까 이름이 말이죠. 그냥 그저 지어지, 그, 그저 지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계획과 그 섭리 속에서 이름도 지어지는구나 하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음, 그 사이에 난 아이가 누구예요? 요한이죠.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베푸신다는 말이에요. 할렐루야. 무슨 은혜요? 구세주가 올 것을 길을 예비해 주시는 우리에게 준비하게 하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가 은혜를 베푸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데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는 뜻이다. 할렐루야. 오늘 이 사가랴와 마리아 두 사람 다 하나님이 그동안 구약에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하나님이 이제 세례요한을 미리 보내심으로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통해서 이 모든 약속이, 아, 언약이 어떻게 된다? 성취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자, 오늘은 아, 시간이 돼서 거기까지 예, 여러분 아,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정말 어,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아, 아무리 예, 지금 세상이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뭐하고 계신다? 아, 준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당시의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 상황도 어렵지만 이 당시의 상황이 아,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요? 어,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 사회 속에 있었죠. 얼마나 힘들어요. 예, 그리고 다스리는 왕은 또 어땠습니까? 헤롯 왕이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로마와 야합해가지고 그 관료들과 제사장들까지도 제, 재물을 가지고 팔고 사는, 파고 사는 막 이러한 정말 썩고 부패하고, 음, 식민지 하에 있고 정말 이런 소망이 없는 이런 시대였습니다. 근데 이런 시대에 하나님은 세례요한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선포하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노래도 비천한 나를 세우신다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사가랴 말씀 속에서도 아, 정말 우리가 아, 칠십구 절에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빛이 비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 사는 시대가 아무리 어렵고 어둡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늘 구원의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돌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세바, 할렐루야. 세바.
세바.
감사합니다.